가운데를 서주시고요. 왼쪽 먼저 봐주시고요. 오른쪽 봐주시고요.
윤진서 씨 같은 경우에는 원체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같이 만나보기 전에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듣고 실제 저도 이제 진서 씨가 나온 작품들을 접할 때 되게 독특한 매력이 있는 친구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나 보니까 어 뭐랄까 어떤 자기만의 깊은 생각에서 그런 개성 그런 것들이 나오는구나 하는 걸 알게 돼서 되게 재밌었어요. 특이했어요. 그러니까 어 촬영 현장에서도 그렇고 이제 이제 얘기를 많이 나누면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되게 많이 생각을 하고 또 어, 시도하지 못했던 행동들도 되게 많이 해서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가진 생각들을 같이 나눌 수 있어서 저한테는 음, 어떤 제가 갖고 있는 틀을 깰 수 있는, 조금의 틀을 깰 수 있는 그런 생각들을 저에게 준 네, 소중한 파트너였습니다. 네.